성스러운 기운을 가진 용, 홀리 나이트 드래곤입니다. 올해 마지막 카드 위키 들어가봅시다. 홀리 나이트 드래곤 레벨 7의 일반 몬스터, 원문명 역시 그대로인데요. 홀리나이트는 성스러운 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영문명은 성야룡의 일본어 발음을 그대로 표기했습니다. 앞발을 내세우고 경계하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속성은 빛, 레벨은 7이며 종족은 드래곤족입니다. 공격력 2500, 수비력 2300으로 최상급 중엔 보통 수준입니다. 텍스트상 확실히 선한 용인 것 같네요. 활약상 한번 봅시다. DM에서 마리크에게 세뇌당한 밴디트 키스가 사용했었는데요. 성스러운 불꽃을 내뿜어 유기의 홀리 엘프를 잠재웠습니다. 듀얼이 중단되는 바람에 덩그러니 필드에 남아있었네요. 그렇다면 OCG에선 게임 동봉으로 등장한 홀리 나이트 드래곤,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안개결투기에 수록되었는데요. 그 스탯은 동레벨 드래곤족인 흑룡을 앞서고 있었으며 그 외 라인업을 봐도 평균 스탯이 앞서 있는 편이었죠. 물론 최상급 드래곤족의 정점인 백룡의 아성을 넘지 못했지만요. 적당히 강한 스탯에 소장하기 좋은 시크릿 레어 사양 카드로 각광받습니다. 참고로 이 카드의 collector's 버전도 상당한 희소성을 지녔는데요. 당시 게임보이판 듀얼 몬스터즈 체험회에서 배포된 사양이었습니다. 그렇게 홀리 나이트 드래곤은 수집용 카드로 몸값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소환이 쉬워진 것은 물론 용의 거울의 융합 소재가 될 수도 있으며 빛속성이라 어니스트의 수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성각의 등장으로 채용 가능한 드래곤족 일반 몬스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록을 통해 쉽게 손에 넣을 수 있게 된 점이 나이스였습니다. 카본 애드온으로 소환할 수 있는 몬스터 중 최고의 타점을 가졌고 그 외에도 받을 수 있는 서포트가 다양합니다. 홀리나이츠가 탄생한 뒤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볼 수 있게 되었죠. 지금도 소장용 카드로서 인기를 유지하는 중입니다. 홀리 나이트 드래곤의 수록 일람입니다. 훗날 리메이크 되었는데요. 바로 성야에 빛나는 용입니다. 원문명 역시 같은 의미로 통하며 영문명은 별이 빛나는 밤의 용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분홍빛 몸이었던 원본에 비해 새하얀 용이 되었네요. 속성, 레벨 모두 원본과 동일하며 종족은 역시나 드래곤족, 스탯도 원본과 일치합니다. 패에서 소환되었을 경우 필드 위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제거 효과, 어둠 속성 몬스터에게서 전투 내성과 효과 파괴 내성을 가지는 효과, 임시방편이지만 상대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할 수 있는 효과로 나뉩니다. 뭔가 컨셉에 어울리도록 업그레이드된 몬스터네요. 홀리나이츠를 비롯하여 여러 덱에 활용해볼 수 있겠습니다. 성스러운 용 홀리 나이트 드래곤 1기 시크는 정말 이쁘니 한 장쯤은 소장해볼만 할 것 같네요. 카드위키 홀리 나이트 드래곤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